어우, 추워라. 이런 날 뜨끈한 국물 하나 먹었으면 소원이 없겠네.
진짜 소박하다.
알게 된 지가 10년이 된 거야.
우와!
야, 세월 진짜 빠르다. 연말이잖아. 다 묻혀버린 게 난 너무 안타까워.
내 연말을. 자, 이곳은 홍대고요.
홍대에서 걸어왔는데 서교동 쪽이고요.
아, 이것도 댓글로 추천해 준 건 아니야?
제가 읽어드리고 갈게요. 제로베이스님이 형님들 홍대 영동감자탕 추천합니다. 이게 무슨 국물이지 싶은데 콩비지의 감자탕 조합이 주는 존맛탱을 경험할 수 있습니다.
아니, 감자탕에 콩비지를 누가 넣어주냐?
감자탕인데 콩비지 국물이래.
콩비지 좋아하세요?
나 좋아해요. 또 소주 한 잔 딱 빠라삐리뽀 하는 각이라서 여기로 왔습니다.
오케이, 일단 한번 들어가 봅시다.
무먼트?
어디야? 아, 여기야?
그러니까 뭐라고 있는 거야.
나 저 집인 줄 알았어.
어디? 장독대 식당?
끼용.
아, 저희 허락 받고 들어왔고요. 지금 6시인데도 사람이 꽤 있어? 그죠?
6시에도 당연히 있지, 바보야.
아니지, 감자탕은 살짝 조금 더 있어야 오지. 아, 네. 우리 소자 조그만 거 먹자.
네.
순한 맛, 약간 매운맛, 매운맛, 아주 매운맛.
약간 맵게 하자.
약간 매운맛.
춥잖아. 수제비 하나 시킬까?
셀비 좋지. 그리고 술은?
우리 초심으로 돌아가자. 처음처럼.
오, 처음처럼만? 좋아요, 좋아요.
맥주 먹을래?
아니요? 소자가 아마 2인일 거야? 소자, 중자, 대자에 여기는 가격 차이가 크게 없네.
뼈 추가가 2만 원인데.
그러니까 저번에 우리 감자탕집 일비집인가 갔을 때 뼈 추가해서 대짜 먹는 거랑 똑같은 가격이었어.
바보였지.
하지만 오늘은 많이 먹지 않을 거예요. 메뉴는 심플합니다. 감자탕밖에 없어 사실. 여기 밑에 그냥 사이드만 이렇게. 그리고 저희는 수제비 추가를 시켰습니다. 여기는 아까 저희가 댓글 읽어드린 것처럼 콩비지 국물이라고 해가지고 좀 궁금하긴 해. 그래서 내가 다른 네이버 리뷰도 찾아봤다? 비지인지 감자탕인지 헷갈리는데 일단 맛있다. 콩비지 좋아하고 감자탕 좋아하시면 최고의 조합이다 막 이래. 아, 이 수많은 낙서가 또 역사를 얘기해 주는구만.
지은 지 얼마 안 된 것 같은데, 근데 이 집은.
칠을 다시 한 것 같지? 2019년이 맞네. 2019년에 칠을 다시 했나 봐.
최근 것 같아.
날도 추운데 뜨끈하게 속 달래고 시작하자고.
시원하잖아.
아, 이게 또 아직 얼라네, 얼라야. 너 아직도 사우나 들어가면 어이 뜨거 이러면서 들어가니? 사우나 들어가면 어우 시원하다 하면서 들어가는 거지?
<laughs>
응? 몸이 뜨끈해진다라는 의미죠. 주세요.
누가 보면 보드카 먹는 줄 알겠다.
주세요. 주스키.
정통 감자탕이 또 아니네. 그러고 보니까.
그러니까 우리 정통 감자탕 안 먹은 지 엄청 오래됐어.
그니까 아재한끼에서는 한 번도 없고.
일단 속 데워 시작해.
나왔다.
되게 빨리 나오네. 국물이 좀 특이하잖아.
이게 소자예요?
크네. 이게 콩비지 국물이에요? 오, 아, 라면 따로 시켜야 되는구나.
라면은 따로
라면 먹을 거야?
먹고 먹자. 수제비 들어갔으니까.
아니, 국물이 진짜 콩비지 느낌 난다.
감자탕 국물이 아니고 무슨 스프 같아.
그 약간 로제 파스타 국물 같기도 하고 약간 좀 꾸덕한 느낌이다.
그러니까 콩나물이 들어가네?
원래 콩나물 안 들어가나?
감자탕에 콩나물 안 넣지.
원래 우거지 넣어주지? 우거지. 시래기나.
와, 공룡뼈 같아. 비지가 있어서 더 무거워 보이네. 아무래도 사람이 또 빚이 있으면 어깨가 무거워지듯이
아, 그래서 약간 거북목이 있으신 거예요?
다 빚이 있기 때문입니다.
매출 때문이지. 현대인이 거북목이 있는 이유가 괜히 있는 게 아니야.
국물이 나 궁금해.
벌써 먹어?
국물이 진짜 스프 같아.
진짜 걸쭉하다. 그냥 감자탕으로 치면 원래 들깨가루 엄청 많이 쳐주잖아. 그런 느낌인데 들깨가루 대신에 콩비지를 줬네.
너무 궁금한데? 한번 먹어볼까?
네? 술꾼 다 됐어.
비지가 들어갔다고 맛 자체가 엄청 달라지진 않고, 아, 끝까지 들어봐.
다른데?
비지가 들어갔다고 감자탕 맛이 없어진 건 아니에요. 콩이 고소하잖아. 고소함이 들어오면서 약간 미숫가루의 질감 아시죠?
오, 약간 그런 느낌. 와, 진짜 신기하다. 무슨 크림 스프 같아, 진짜.
그러니까
오, 근데 왜 매워?
김상은 좀 그럴 수 있지. 그래서 또 소주 먹을 거야 마.
신라면보다 덜 매운 맛이었는데?
더 매워. 사장님 옛날 신라면 생각했나봐. 그러니까 맵기를 신라면으로 표기하는 집은 구신라면인지 신신라면인지 표기해 주셔야 돼요.
일단 하나씩 가져갑시다. 오, 하나 가져가세요. 야, 이 국물 질감이 진짜 신기하네.
넌 이거 국물 내 스타일이야.
고기 맛 한번 볼게요.
오케이 오케이.
고기도 콩만큼 부드러워. 부드러운 게 약간 퓨전 음식 같아요. 그래서
국물이 소스의 역할을 한다니까.
약간
최근 1년간 먹어본 감자탕 집 중에서 고기를 제일 푹 삶아주셨어.
부들부들해 완전.
뼈랑 뼈가 젓가락으로 분리될 정도. 감자탕에 비지면 진짜 올드거든요. 올드팝 7080 뺨치고 저기 뭐야 2030이 2030 알죠? 이분도 그럼에도 불구하고 뭔가 약간 홍대에서 핫하게 팔 떡볶이 국물 같지 않아? 나만 그렇게 느껴? 안 핫해? 뒤졌다.
감자탕은 뼈를 발라 먹어야 되기 때문에 반응 속도가 좀 느릴 수 있어요. 양해해 주십시오. 우리 집에서는 사댕이라고 불렀거든?
어?
사댕이라고 안 불렀어.
사대기?
사댕이. 이게 같은 부위인지는 모르겠는데 우리 집에서는 예전에 우리 아버지가 사댕이를 장에서 진짜 이만큼 사와.
돼지뼈야.
돼지뼈야. 그러니까 이거랑 거의 같아. 김치랑 넣고 푹 끓여서 약간 사댕이 찜처럼. 근데 그걸 진짜 맛있게 먹었거든?
용인은 진짜 신기한 동네인데.
오, 처음 알았어. 돼지 등뼈를 뜻하는 수원지방의 말이래.
아, 아버님 또 용인 사람 아니네.
그럼 수원 사투리야? 여기, 아니, 경기도 사투리인가 보다. 그래서 우리 집은 그렇게 해서 많이 먹었었어.
경기도가 진짜 신기한 곳이야, 알면 알수록. 나 같은 지방 사람은 서울로 생각해.
근데 막상 경기도 사람인 우리는 서울로 안 생각하는데? 오히려 대구 지방이라고 생각 안 하지. 광역시인데.
너 시골이라며.
시골은 아니지.
봐봐. 지방과 시골은 다르잖아. 근데 대구가 시골은 아니지.
아니지.
아, 완전 대도시지.
대구는 산업도시지.
용인은 시골이야. 시골이었어. 근데 솔직히 대구랑 부산에서 살 때 용인이라는 곳의 존재를 알았어? 에버랜드는 알았겠지.
서울인 줄 알았어.
에버랜드가 서울에 있는 줄 알았어?
당연히 에버랜드니까 서울에 있지 않을까?
아, 진짜?
용인이 나는 그냥 서울의 뭐 송파 이런 느낌.
아, 구 같은 건 줄 알았어?
연예인들이 뭐 천호 천호 막 이러잖아. 자기 동네를 그냥 시처럼 얘기해서 헷갈려요.
맞아, 그런 거 있어.
그래서
우리는 다 용인시, 대구도 광역시인데 대구라고 하지.
실암동 실암동 알아. 널 모르잖아.
안 하지, 그렇게 안 하지. 그러네? 서울 사람들은 꼭 마포, 용산, 어? 괘씸하네, 서울놈들 이거, 서울 깍쟁이들 이거. 서울 깍쟁이 아닌겨?
깍쟁이에요.
요즘은 제일 인기 있는 게 실시간 뉴스 방송이야.
오, 난 참나. 그걸 계속 보니까 쇼츠 볼 새가 없어.
맞아. 그날 전날에 영상 올린 게 조회수가 잘 나오고 있었는데 갑자기 안 나왔잖아. 그래서 저희끼리 무슨 얘기 했는지 알아요? 야, 나라도 우리 거 안 보고 그 실시간 뉴스 보겠다. <laughs> 그때는 뉴스밖에 볼 게 없었어.
그 얘기에 대해서 얘기를 해야 되나 말아야 되나 안 할 수는 없는 것 같고, 그리고 또 너무 이렇게 하자니 저는 이 생각을 했어요.
그죠?
우리 같이 예능 컨텐츠를 만드는 어떤 즐거움을 추구하는 사람이잖아요. 그런 사람들은 이런 식의 어떻게 행동하는 게 좋은가?
나도 그런 생각했어.
좀 힘들더라고. 고민을 하면서 답을 나름대로 얻은 건 이거예요. 나도 그런 뉴스를 하루 종일 보다가 어쨌든 무거운 소식이니까 내 마음이 좀 지쳐요. 근데 내가 시청자 입장에서 내가 구독하고 있는 모든 유튜버들이 그런 무거운 소식만 다루면 내가 좀 피로할 것 같더라고.
아, 나도 그렇게는 생각해. 근데 만드는 입장에서 아무 일 없다는 듯이 이렇게 해도 되나 싶은 마음은 들더라고.
난 그냥 그렇게 생각하고 있어. 내가 개인으로서 가질 수 있는 관심을 적극 가지고, 그리고 내 의사를 적극 반영해야 될 때 있잖아요. 한 시민으로서. 그때 내가 활동하면은 내가 이렇게 컨텐츠를 안 다뤄도 이거는 사실 뭐 문제될 건 없다.
그치? 사실 뭐 우리가 그 정치 콘텐츠 다루는 유튜버는 아니니까.
그리고 또 그런 게 있어. 거의 100% 맞다라고 생각이 들어도 내가 전문가가 아니다 보니까 혹시라도 이제 뭐 토시 하나에서 실수를 하거나, 워낙 또 민감한 이슈니까 이번 시국은 좀 큰 시국이잖아 사실.
엄청난 일이지.
체감이 현실감이 없는 거지.
거짓말인 줄 알았어.
난 그리고 진짜 그 사건이 끝나고 한 이틀 3일 지나고 나서 만약 그때 그 일이 계속 진행됐더라면은 나는 여기 없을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을 하니까 소름 돋더라고. 어쨌든 나도 이제 그런 댓글을 많이 달았는데 그때는 나 솔직하게 말해야 될 것 같아. 저 역시도 이런 상황에 대해서 굉장히 가슴 아프고 진중하게 생각 중입니다. 다만 이제 제가 컨텐츠로서는 맛있는 게 제가 하는 거기 때문에 오늘 제 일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렇다고 제가 뭐 이 우리나라에 관심 없다고 생각하지 마시고 개인의 영역에서 저 역시도 열심히 나라의 발전을 응원하고 있다, 뭐 이런 식으로 말하는 게 낫지 않을까?
아, 한번 예상 답변을 달아본 거야? <laughs> 나 왜 이렇게 내 눈을 보면서 자꾸 얘기하나 했네.
시뮬레이션 해봤지.
어떤 정치적인 이런 걸 떠나서 내가 되게 안타까운 건 연말이잖아.
아,
연말은 좀 몽글몽글한 게 있거든? 길 가다 보면 트리도 보고 캐롤도 들리고 하면서 아 올해 고생 많았다 막 이런 송년회도 하고. 근데 나라가 시끄러우니까 뒤숭숭하면서 한 해를 마무리하는 굉장히 중요하고도 좀 감성적인 이 시기가 다 묻혀버린 게 난 너무 안타까워.
그래. 내 연말을, 대한민국의 연말을. 아, 근데 뭐 그나저나 벌써 2025년이야.
우리 처음 직장에서 만난 게 2016년일 거야. 그럼 이제 딱 우리 알게 된 지가 10년이 된 거야.
우와!
야, 세월 진짜 빠르다.
나는 10년이라는 숫자는 되게 크다고 생각해.
그럼요. decade잖아요, decade.
그러니까 우리가 사실 10을 따지는 건 우리가 60, 70 먹고 10을 따지는 게 아니잖아. 30대에 10을 따지는 거니까 인생의 거의 뭐 30%, 20대 같은 경우는 그냥 40, 50%예요.
그럼 강산이 한번 바뀌는 게 10년 아니었어?
그치.
그러니까 진짜 시간 빠르다.
몇 년 전까지만 해도 내 서울 생활은 내 인생에서 약간 앞으로 새로운 파트의 그냥 인트로 같은 느낌이야.
인트로? 아, 서울 생활이?
그러니까 서울 생활이 아직 뭐 본격적인 얘기는 안 나왔고 진행할 것이다. 그냥 이제부터 장을 써내려가면 된다 했는데 김상 만난 지 10년이면 내가 서울 생활 10년 차란 말이야. 그럼 얘가 좀 달라지잖아.
그렇지.
이미 이거는 기승, 승전 넘어가고 있는 거 아니야.
박경범의 인생 자체가 서울 인생으로 바뀌고 있는 거지.
반지의 제왕 그 뭐야, 반지원정대 끝났어 지금. 두 개의 탑이야.
<laughs> 그럼 지금 시점에서 정리해 봤을 때 서울 생활이 더 나아, 대구 생활이 더 나아?
저 죄송한데 학창시절은 생활이 없어가지고 그냥 부산 생활로 합시다.
그래, 부산 생활. 부산 생활과 서울 생활 비교하면?
아, 이게 그 시절 버프가 있어가지고 그 설렘은 부산이 좋았어.
아, 그치.
서울은 올라올 때 삐끗하면 죽는다, 돌아갈 것도 없다, 약간 이런 느낌이었고, 부산은 와 이제 드디어 대구를 벗어나 이런 느낌이었거든.
배수의 진이었어? 나는 그렇게 치면 서울 생활은, 나는 서울 생활이 더 좋았지, 용인 생활보다. 와이프를 만났잖아.
아니야. 이렇게 하면 와이프가 좋아하지도 않아.
이 얘기 하려고 니주 깐 거야.
니주도 잘못 깔았어.
완벽하게 쌓았어, 지금. 거의 젠가처럼 쌓았어.
절벽으로 가는 니주였어.
완전 잘 쌓았어.
근데 소인에겐 아직 24년이 더 남았습니다.
60에 내려갈 거야?
60부터 또 다른 시작이거든.
아,
소인에게 아직. 나 요즘에 TV 나오는 40대 보잖아?
애지, 애. 완전 애지.
옛날에 우리 그 SBS 짝 알죠? 그때는 출연진이 30대잖아? 나이 많은 노총각으로 나와.
아, 진짜?
근데 지금 나는 솔로 20대 후반이나 30대 초반 나오잖아?
우와.
환승연애 나가야 되는 거 아니야?
왜 여기 나오냐 그러지. 와, 그래?
100세 인생 아닙니까?
그렇게 따지면 올해도 나쁘지 않게 지나갔다고 볼 수 있다.
그래.
젊은 시절 잘 보냈다.
이렇게 생각해봐. 다운로드 하는데 1%밖에 안 됐어. 1년 동안 1%만 됐어. 인 거 아니냐? 그 정도면 인터넷 해지해.
아, 그래도 지금 36% 되신 거 아니에요? 36이신데요? 저 35% 됐고요?
봐봐. 100% 중에서 28% 다운로드 된 거, 35% 다운로드 된 거 뭐라 생각해?
똑같다고 생각하지? 그런 의미에서 당신의 36%는 올해는 어땠어요?
끝내줬지.
소리 하고 있네.
내 인생 끝냈지 그냥.
우리 둘이 올해 가장 많이 한 얘기는, 아, 이러면 안 되는데 이상하다.
야, 그리고 나는 얼마 전에 일 끝나고 헬스장 가는 길에 존나 눈치 없게 Happy New Year 2025 하면서 현수막 존나 크게 걸어놓은 거야. 나 어릴 때 그 나이 많은 선배들이 이마라 하고 술이나 뭐라 했던 말이 내가 그걸 보고 하면서 이렇게 고개를 내렸잖아.
아, 자기 머리가 어울리는 나이로 가고 있는 거야. 나 아무렇지도 않았는데
근데 이렇게 생각해. 경험치가 36만큼 쌓였어. 넌 얼마큼 쌓였냐?
35인 줄 알았는데요. 스키를 아직 하나도 안 찍었어. 남들은 2차 전직하고 그러는 것 같은데.
나는 36인 줄 알았거든? 스킬을 잘못 탔어. 이건 다시 키워야 돼. 너는 이제 찍으면 되는 거야. 난 다시 키워야 돼.
얼마 전에 그랬잖아. 30대 중위소득이었나? 요즘 나오잖아. 대한민국 40대 남성의 중위소득. 와, 택도 없는 거라. 조금 씁쓸하더라고요.
아니야. 난 그렇게 생각하지 않아.
왜요?
그러니까 난 생각을 안 해. I have no idea.
올해 제일 잘한 거.
농담이 아니고 어저께 스쿼트 하는데 벨트를 조금 더 위로 찬 거. 아 진짜 내가 무릎이랑 허리 아프고 스쿼트 좀 쉬었다가 다시 하면서 스쿼트 감을 못 찾아가서 한참 헤맸거든요. 근데 어제 문득 복압 벨트를 위로 올려서 찼어. 편해. 와, 이걸 왜 몰랐지?
복압 벨트를 몇 센치 올린 게 올해 가장 잘한 일이야? 깨달음이다.
그걸 통해서 내가 더 성장할 수 있다는 걸 느꼈거든.
좋네요, 좋네요. 축하드립니다.
고맙다.
로보락 산 거? 근데 난 이것도 굉장히 뜻깊다고 생각해. 올해 진짜 잘한 소비야 라고 기분이 든다는 건 좋은 거야.
그거 중요해.
그럼.
중요해.
아니면 뭐 진돌이 데려온 거?
진돌이를 일빠따로 해야지. 진돌이 없었으면 너가 로보락도 안 샀어.
진돌이 덕분에 내가 1년 꼬박 아침 산책을 했다.
대단하다.
그건 진짜 대단한 일이지. 아마 우리 한 2번 정도는 연말 토크 더 할 거거든요. 예. 그때도 하자고.
또 봅시다, 여러분. 여러분 어쨌든 요즘 시국이 그렇지만 다들 화이팅!
꿋꿋하게 합시다.
열심히.
마음속으로 응원합시다.
총평.